존경하는 노인 여러분, 지혜롭고 소중한 인생을 살아오신 여러분들에게 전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은 인생을 돌아보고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동안 겪은 성공과 실패, 행복과 슬픔, 모두가 삶의 흔적이겠지요. 노년이라 해서 가치 있는 존재가 아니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혜롭고 풍요로운 삶을 살아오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나이에 상관없이 변화할 수 있는 기회는 언제나 찾아옵니다. 어떤 나이에 있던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둘째, 오늘을 즐기되 내일을 위해 준비하십시오. 노년이라 하더라도 항상 새로운 일에 도전하고 배움의 자세를 지니시길 바랍니다. 셋째, 미래를 위한 희망을 버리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삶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믿고 꿈을 키우십시오. 넷째, 어떤 일이든 방심하지 마십시오. 건강에 유의하고 주변의 사람들과 소중한 시간을 함께할 수 있도록 노력하십시오. 다섯째, 인생은 변화와 적응의 연속입니다. 새로운 환경이나 사람들과 조화롭게 지내시려면 유연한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모두 힘겨운 인생길을 걸어오셨습니다. 지혜롭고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앞으로도 삶의 의미와 행복을 찾아가십시오. 고맙습니다.